자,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위치가 이렇게 돼 있고 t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 티 제곱 플러스 십이 티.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꿨다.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꿔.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건 속도가 영이 될 때인 거지. 그럼 속도를 구하자. dx dt 미분해야지 한번. 미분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오 티 플러스 십이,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사니까 티 마이너스 일과 티 마이너스 사. 몇 초? 일 초랑 사 초에서 운동 방향을 바꾸는데 두 번째라고 했으니까 몇 초? 사 초일 때겠지. 그때 위치 구하는 거니까 t 자리에 뭐 대입하면 돼? 사 대입하면 되지. 사 세제곱 육십사, 이분의 십오, 사, 사, 십육, 사십팔, 육십사, 팔인가요? 백이십 더하기 사십팔 해주면 되겠지. 정답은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. 그죠?